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. 옛날에 아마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거짓말 하루 정도는 허용하자 해서 아마 만우절을 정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음, 오늘 같은 날은 거짓말 한 번 정도는 이해하고 또 나름대로 웃고 넘어갈 수 있죠. 여기서 말하는 거짓말은 뭐, 음, 좀 선의적인 거짓말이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담겨져 있을 것이고, 어쩌면은 아, 너무 진실만 어, 또는 진리만 추구하는 그런 사회에서는 가끔 거짓말도 한번 했으면 하는 바람도 안 있었겠어요? <laughs> 오늘 만우절이라고 제가 하는 이야기에 너무 거짓말이라고 먼저 생각을 하지 마시고, 이 카즈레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. 어, 오늘날 우리가 한 번쯤은 새겨볼 만한 그런 말이죠. 돈은 밑이 없는 깊은 물속과 같다. 영예도 양심도 의리도 모두 다 그 속에 빠지고 만다. <laughs> 아이, 뭐 돈이 쓸모가 없다 이런 말은 아니고, 이 돈이 어떤 면에서 보면 허영을 키우게 되고, 그 허영은 자기 인생 자체를 망가뜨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위화감을 줄 수도 있고 때로는 어, 피해를 줄 수도 있죠. 그렇다고 해서 돈을 멀리하라는 얘기는 아니고, 너무 깊은 애착으로 인해서 자신의 본심, 아, 자신의 어떤 사회적인 역할, 아, 이런 데 너무 망가져버리면 안 된다, 이런 뜻으로 한번 제가 소개를 드린 것입니다. 돈 좋지요. 베풀기가 좋고 때에 따라서는 다른 사람과 함께 하는데 부담이 없고, 그래서 필요한 만큼 가지고 좀 넘칠 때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, 베풀어주는 그런 덕성스러운 생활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우리 모든 분들은 그렇게 되리라고, 그런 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봅니다. 돈 참 좋죠. 돈이 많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수가 있고, 당장 남에게 밥을 한 끼 살 수도 있고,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는 또 도와줄 수도 있고, 그러나 너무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위화감이나 피해가 되지 않도록, 그리고 자기 만족할 줄 아는 그런 순간부터서 베푸는데 재미를 느끼고 사회를 아름답게 한번 가꾸는 그런 주인공이 우리 한번 되어봅시다.
대한민국 부산광역시 영화의 전당 바로 앞 나루마루 공원에서 상황의 마술사 코핑엘 여순모였습니다.